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의 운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분께서 제작해서 보내주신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탈출맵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버전은 윈도우 텐 에디션 버전입니다만 이게 이제 포켓 에디션하고 똑같은 버전이죠. 피씨 버전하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자, 기무낙지의 습격이라는 맵입니다. 어 근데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되어 있네요. 이거는 제가 서바이벌로 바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무낙지의 습격. 이 제목부터 심상치 않은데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Go! 아, 하하하하, 안녕하세요. 운학입니다. 탈출맵을 해보도록 하죠. 뭐야? 기, 무, 낙, 지, 의, 습, 격. 오케이. 만드니 운학팬 우까골렘. 나이, 나이 열 살이시네. 열 살이면 초삼이신가? 어, 초등학교 삼 학년 분이시네요. 네, 운학팬 우까골렘님입니다. 자, 이제 설명 들어갑니다. 주인공 이름 운학까까. <laughs> 운학까까. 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헐, 진짜요? 완전 오래 걸리는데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진짠가? 과연? 밝기는 어둡게 무서운 탈출맵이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gasps> 공포 탈출맵인가? 고, 어, 어, 뭐야? 뭘 깨버렸는데? 아, 아니지? 어, 아니네요. 깨지진 않았나 보네. 다행이다. 자, 밝게 어둡게 할게요, 일단. 어, 어둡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밝게 어둡게. 자, 회로 자기 혼자 알아낸 방법으로 만드셨답니다. 자, 그럼 기무낙지의 습격 지금 시작한다. 능. <laughs> 한다 능. 아, 안 자지네. 세이브를 못했다. 자, 시작합니다. 이것은 저의 생각으로 만든 탈출맵입니다. 나의 이름은 운학까까. 엄마가 기무낙지를 잡으러 갈 거라고 말하셨다. <laughs> 엄마, 운학까까야? 기무낙지 잡으러 갈 거니까 준비하렴. 네, 엄마, 알겠습니다. 뭐야? 바다. 힌트 등잔 밑이 어둡다. 이거 뭐지? 아, 여기가 이제 바다구나. <laughs> 바다가 이렇게, 아, 기무낙지가 있네? 바다가 이렇게 좁았던가요? 어? 내 마음속의 바다인가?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좁지? 어? 기무낙지가 바글바글하네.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여기서 뭔가 도구를 찾는 건가? 자, 힌트가 등잔 밑이 어둡다니까 바로 앞에! 없네. 어, 밑이니까 어디 밑에 있나? 밑에 상자 밑에 상자를 숨기셨나? 아, 아, 여, 아, 여기 있네. 하! 어, 물양동이하고 낚싯대가 있습니다. 자, 좋아. 기무낙지를 잡으러 가자. 나와라! 어호! 기무낙지가 잘 낚이는구만. 아니, 먹물을 토하네. 하! 오! 오, 좋아! 낚았다, 낚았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안 돼! 잡았다!
끌어내! 끌어내! 아, 끌어내. 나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어이, 먹물을 엄청 많이 뿜네. 잡았다, 잡았다! 하! 하! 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자, 좋습니다. 오, 드디어 잡았다! 기무낙지를 두 마리나! 오케이. 살려줘! 뭐야? 누, 누구지? 나야, 기무낙지. 아, 기무낙지야, 왜? <laughs> 이렇게 덤덤하게 물어보나요? 아, 기무낙지야, 왜? 왜? 아, 기무낙지가! 아, 기무낙지가 죽었지만 더 있네. 오케이. 많이 있네요, 아직. 다행이네. 대화를 이어갈 수 있겠어. 기무낙지야, 왜? 좀 놔주어. <laughs> 그럴 순 없다. 아, 그래, 안 돼. 왜? 너를 구워서 전설의 기무낙지 도징도징 구이를 만들 거라고. 아! <laughs> 갑자기 웬 뜬금없이 세이브죠? 잘 수가 없어. 오케이. 띵띠리링. 전설의 기무낙지 도징도징 구이를 얻었다. 헐. 허, 전설의 기무낙지 도징도징 구이. 도징도징 구이, 구이면 먹어야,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왜 칼이지? 내구성, 날카로움, 화염, 약탈, 밀치기. 백이십구 공격 피해. 대박. 엄청 세네? 좋습니다. 집 먹는 중. 샤갸가카카카카카카카카카. 무슨 먹는 소리가 이래. 이 표지판을 보고 집 밖으로 나와주세요. 음흠. 이건 뭐지? 기무낙지 투. <laughs> 기무낙지 투가 있어. 우리의 동료를 먹다니 용서 못해. 용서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어! 기무낙지 투가 죽었. 음, 뭐 별일 없었겠지. 음, 아무것도 아닙니다. 잘못 보신 거예요. 네. 자는 중. 기무낙지 먹고 싶다. 아, 아, 아. 자는 소리가 요란한 친구입니다. 기무낙지. 모두 자고 있구만. 내가 들고 가야겠어. 하하하. 뭐야 이거. 들어가 주세요. 무슨 무슨 스토리지? 스토리가 점점 막장으로 가는데? 카트를 타주세요. 여, 여긴 어디지? 카트를 타고 가자. 하! 뿅! <laughs> 끝이야? 이, 이게 끝입니까? <laughs> 이게, 이게 끝이었어? 그냥, 그냥 이렇게 왔어도 된 것 같은데 굳이 카트를 탈 필요가 있었나? 오케이. 하하하! 기무낙지, 안녕하신가? 아, 여기 또 살아났네. 아, 아니, 넌! 그래, 기무낙지다! 하하하하. 부활했나? 아니, 이럴 수가. 기무낙지. 기무낙지 대왕 납시오. 기무낙지 대왕 있어. 뭐하는 낙지지? 너에게 벌을 내리겠노라. 어, 기무낙지 대왕이다. <laughs> 똑같이 생겼는데? 안 돼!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암. 들어가 주세요. 안 돼! 하면서 잘 들어가네. 저기 빛이 보인다. 가보자. 갑자기 웬 빛이야. 점점 막장으로 가는데? 아, 안 가진다. 이건 파도 되겠지? 흠.
뭐지? 기무낙지가 좋아하는 먹이는 웬 갑자기 퀴즈냐? 어, 광물수레를 타고 하나만 있어도 되겠지? 응가! 에, 응가일 리 없지. 이 쓰레기. <laughs> 딴 거 없어? 딴 복이 없나요, 저기 제작자님? 딴 복이는 없나요? 기무낙지가 좋아하는 먹이는 응가 아니면 쓰레기인 거야? 너 도대체 뭘 먹고 사는 거니? 이럴 리 없어. 아니 좀 정상적인 걸 먹으라고. 뭐 운하까까라든지 아니 밥이라든지 뭐 삼계탕이라든지 어? 이런 걸 먹어야지. 무슨 이런 걸, 아, 이 둘 중에 넘나 어려운 것 뭘 골라야 되냐? 응가냐 쓰레기냐? 으, 쓰레기냐 응가냐? 으. 아, 일단 응, 응가 선택하자. 아, 정말 찝찝하네. 응가. 아, 아, 어, 뭐야? 뭐지? 맞았나? 어, 맞았나? 뭐 정답이야. <laughs> 인정하고 싶지 않다. 이게 정답이라니. 기문학, 기무낙지는 응, 응가를 먹는 거였나? 응. 마지막이 아닌 두 번째. 바보가 똥을 싸는 곳은 일. 화장실. 뭐야, 아, 수레구나. 있으니까 됐어요. 바다. 바보가 똥을 싸는 곳은 화장실일까요? 바다일까요? 바보니까 화장실을 갈 리가 없지. 이 바다인가 보다. 어, 뭐야? 먼저 가버렸어. 하나 더 있지롱. 하! 뿅! 어, 뭐야? 맞았나? 뭐지? 정답이야. <laughs> 인정하고 싶지 않다. 기무낙지 대박. 아니 이럴 수가. 함정 만든 뭐, 무슨 소리지? 어려운 문제를 풀다니 대단하군. 하지만 내가 널 죽여주겠다. 뭐, 뭔 소리야 이거. 낙지가 날 어떻게 죽이니? 표지판을 따라가자. 낙지가 저를 어떻게 죽이죠? 아, 낙지가 함정을 만들었구나. 곳곳에 지뢰가 있음. 하! 아, 이건 아닌가 보네. 하! 오! 하! 오! 하! 아, 이건 아니네. 오, 대박. 하! 이런 식으로. 아비, 아비, 어, 오! 어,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이렇게 가면 되네. 오! 오! 이건 아니겠지? 아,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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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오케이, 왔습니다. 아, 아주 멀쩡하게 왔구만. 어, 역시 함정이었어. 이걸 통과하다니. 이제 널 죽이겠다. 어, 아니, 아니야, 뭐야. 이걸 통과했잖아. 통과했으면 제가 이긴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이제 낙지를 죽여야지, 왜? 으아! 나 죽는 거지? 아니, 죽일 수 있었으면 진짜 죽였지. 함정, 함정 왜 만들었음? 함정 왜 만든 거임? 이상한 낙지네. 어쨌든 제가 죽었나봐요. 아, 내가 죽다니. 운학각가 사망. 죽은 이유. 기무낙지가 식칼로 죽여서. <laughs> 저기요. 낙지가 식칼이 어디 있었죠? <laughs> 낙지가 도대체 식칼을 언제 숨기고 있었던 거지? 죽은 날짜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팔 일. 소름, 어제구만. 제가 지금 영상 녹화하는 날짜가 이십구 일인데 지금 <laughs> 어제, 어, 어제구만. 헐, 대박. 그럼 난 지금 뭐지, 영혼인가? 영혼이란 말인가?
아니, 근데 식칼로 죽이는 건 너무 잔인하잖아요. 이거, 이거, 이런, 안 돼, 안 돼. 낙지가 식칼을 쓸 수 없어. 자, 약간 스토리를 바꾸겠습니다. 어, 낙지가, 아, 이거 맞다. 윈도우 텐 에디션 버전 이거 안 써지지, 받침이. 낙지가, 어, 빨, 판, 으, 로, 어, 죽임. 나지가 빠파으로 주의. <laughs> 아, 받침이 안 써져요. 미안해요, 여러분들. 어, 뭐 엔딩인가? 부숴 넣어주세요. 오케이. 이걸 부숴서 넣으면 안, 안 되는데. 아, 안, 작동이, 작동이 안 됐는데요. 제가 부술게요. 뿅! 오, 오. 저기, 엔드. 아, 엔드. 근데 이건 지금 엔드가 아니라 A, E, 에이치디 같은데요? 이게 너무 높은데? <laughs> 예, 너무 높아요, 이거. 이거 한 개 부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N인 것 같은데. 이거 H인데? 자, 부숴줍시다. 우리 제작자님을 위해서. 음. 짜잔! 엔드. 오케이. 뒤에 표지판 읽어주세요. 이, 일로 가야겠다, 안전하게. 하! 오, 오, 아, 여기 떨어져도 죽지는 않는구나. 오케이. 배드 엔딩. 배, 배드 철자가, 어, 네. 또 틀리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배드 엔딩. 초등학교 삼 학년 치고 영어 잘하시네, 그래도. 나쁜 엔딩. 착한 엔딩, good ending은 없나? 해피 엔딩은 없나요? 즐거운 엔딩? 일단 배드 엔딩. 운학님 즐거우셨나요? 아, 네, 즐거웠어요. 괜찮았습니다. 기무낙지가 조금 잔인했지만 다음에도 즐거운 탈출맵을 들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 빠빠요. 빠빠요. 다음번엔 근데 저한테 줄 탈출맵 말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즐길 수 있는 그런 탈출맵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소요시간 두 시간 삼십 분. 아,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만드셨구나. 어, 빨리 만드셨네요. 저는 옛날에 제가 만들었던 탈출맵, 뭐 나미야의 기사나 원주민이 되다 이런 거 만들 때 막 한 달씩 걸렸는데, 어, 어쨌든 네, 잘 만드셨네요. 자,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할까나? 아, 묘지 앞에서 해야겠다. 어두워졌네. 마침 어두워졌네. 이거 무서운 탈출맵이랬는데 전혀 밝은, 밝을 때 진행해서 무섭지가 않았어. 어우, 오, 진짜, 진짜 무섭다. 이렇게 무서워졌네. 게임 끝나고 무서워졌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우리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어, 기무낙지의 습격 이라는 맵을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네, 어, 초등학교 삼 학년분이 만드신 것 치고 되게 잘 만드셨네요. 네, 이런 간단한 뭐 표지판 회로라든지, 네, 표현도 그렇고 아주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